네, 바로 어제 SEC 신임 의장인 폴 앳킨스는 이 앞으로 SEC가 암호화폐 시장을 어떻게 규제할 것인가 이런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이 리플 XRP에게도 굉장히 좀 중요한 내용들이죠. 그죠? 크게 좀 세 가지 부분을 발표를 했는데요. 네, 암호화폐 발행 관련된 내용을 이야기했고요. 그리고 또 암호화폐를 어떻게 보관해야 되느냐 이런 내용도 이야기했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이 리플은 리플 커스터디를 상표 등록하면서 이 자산 보관 시장에서도 굉장히 좀 영향력을 확대할 그런 가능성이 있죠. 그리고 또 이제 거래 플랫폼, 네, 대체 거래 관련해서 규제를 명확히 하겠다 이런 내용을 발표를 했습니다. 자, 먼저 암호화폐 발행 관련된 내용을 좀 보면요. 현재는 굉장히 좀 복잡하죠. 네, 과정이 굉장히 좀 절차들이 복잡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개선을 하겠느냐? 네, 굉장히 좀 투명하고 이해하기 쉽게 규제를 하겠다. 자, 투명성을 증가시키고요. 규제도 간소화하고, 네, 새로운 등록은 특히나 면제를 시키겠다. 자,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왜냐면 앞으로 이 리플 XRP는요, 상당히 좀 여러 가지 프로젝트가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마다 이런 복잡한 과정을 거치지 않고 면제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바로 이 safe harbor 때문에 그런데요. 뭐 예를 들면 리플이 새롭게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뭐 3년 동안은 어떤 규제를 받지 않는다든지 이런 것들이 아마 포함이 될 겁니다. 그렇다면 투명성이 더 확보가 되는 거고요. safe harbor를 통해서 더욱더 새로운 프로젝트들이 계속해서 시장에 진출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시장은 당연히 더 활성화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 자산 보관, 암호화폐 보관을 하는 데 있어서 옵션을 확대하겠다, 이렇게 지금 밝히고 있습니다. 자, 지금 암호화폐를 보관하는 방법은 뭐 self custody가 있고요. 뭐 적격 custody가 있습니다. 아마 대부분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 네, 우리는 거래소에 많이 보유를 하고 있죠. 그죠? 우리 같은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야 뭐 액수도 그렇게 크지 않고 또 조심하면은 거래소에 보유하는 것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만, 규모가 큰 기관이라든지 어떤 펀드라든지 그런 것들은 좀 더 이 보관하는 데 있어서 상당한 좀 보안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self custody 혹은 이 적격 custody 관련 규정을 명확하게 하려고 하는 거죠. 그걸 알기 때문에 최근에 리플도 리플 커스터디를 상표 등록했고요. 그리고 이미 여러 보관 업체들을 M&A 하기도 했죠. 그리고 지금 기관들이 암호화폐를 투자를 하려고 해도요, 이런 요건을 충족한 이 custody 업체와 거래를 해야 되거든요. 이제 이쪽 관련된 규제가 명확화된다면 리플 커스터디를 통해서 리플을 보유하게 되는 그런 기관들이 굉장히 많아질 것입니다. 뭐 최근에 이렇게 보면요, 지금 뭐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self custody를 선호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았는데 지금은 굉장히 좀 self custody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요, 네, 보안 문제 때문에 그래요. 저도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되도록이면 좀 하드 월렛이라든지 이런 데다가 좀 보관을 좀 해 놓으셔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만, 왜냐면요, 지금 우리나라가 정말 SKT도 해킹이 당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업비트나 빗썸 문제를 좀 보더라도 굉장히 좀 고객들의 그런 정보들을 허술하게 관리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보안은 우리가 좀 개개인이 신경을 써서 조심을 해야 됩니다. 뭐 이제 앞으로 리플 custody가 좀 더 활성화되면 리플 custody를 통해서 우리도 보관을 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리고 이제 통합 거래 플랫폼 및 ATS 규정 현대화를 시키겠다, 이렇게 폴 앳킨스 의장은 밝혔습니다. 이 ATS가 대체 거래 시스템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네, 전통 금융과 동일한 수준의 그런 안전장치를 제공하겠다. 그리고 24시간 실시간 자산 거래를 지원할 수 있게 효율성을 높이겠다. 그리고 다양한 시장과의 연결성을 강화시키겠다. 이렇게 폴 앳킨스 의장은 밝혔습니다. 지금은요, 이 암호화폐는 암호화폐만 거래하는 그런 거래소들이 있고요. 주식은 또 증권사에서 거래를 하잖아요. 그런데 통합 플랫폼까지 구축할 수 있는 그런 규제를 만들어내겠다. 이렇게 좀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죠. 그렇게 된다면 이 암호화폐 시장의 유동성이 더더욱 더 커질 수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뭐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는 국제 송금에 이 유틸리티 토큰으로 사용이 되잖아요. 기존의 금융 시스템과 연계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한 플랫폼에서 이렇게 거래를 할 수 있게 된다면 기존의 금융자산과 더 쉽게 통합되면서 거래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RWA, 네, 이 RWA 시장이 엄청나게 커지죠. 그리고 이 RWA 시장에서 앞으로 이 XRP 레저가 엄청나게 막강한 그런 영향력을 행사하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런 통합 플랫폼 시장, 네, 이 XRP의 유동성을 높이는데 아주 큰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통합 플랫폼에서 토큰화된 자산까지도 같이 거래를 할 수 있게 된다면 그 유동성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커질 수가 있는 거죠. 그죠? 리플 XRP에게는요, 굉장히 지금 아주 큰 호재입니다. 뭐 일단요, 규제가 아직까지는 굉장히 좀 불확실했죠. 이 불확실성이 감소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금융기관과의 접근성이 또 역시나 아주 굉장히 강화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서 시장 유동성이 엄청나게 증가될 수 있는 거죠. 지금 어제 발표한 폴 앳킨스 의장의 이 내용은 리플 XRP에게 아주 큰 호재다. 그리고 리플 XRP의 가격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우리가 이렇게 판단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이런 것들이 진행이 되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좀 필요하겠죠. 그죠? 어제 리플 XRP 굉장히 좀 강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 폴 앳킨스 의장의 발언이 굉장히 좀 큰 영향을 또 미쳤다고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자, 가격도 잠깐 좀 보면요. 네, 일단 일봉으로 좀 보시면요. 지금 뭐 원화 기준으로 3,450원 정도에서 움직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어제는 굉장히 좀 강한 급등을 보였는데 오늘 조금 좀 조정을 좀 받고 있는 모습이죠. 그죠? 네, 하지만 뭐 이런 조정은요, 네, 전혀 우리가 뭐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트럼프 대통령의 세상을 좀 뒤흔들 만한 그런 발언이 나왔죠. 뭐 그렇게 좀 기대했던 것보다는 강한 발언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리플 XRP에게는 상당히 좀 중요할 수 있습니다. 자, 미국 내 의약품의 가격을 인하를 시키겠다.
다른 국가들이 지불하는 그런 가격과 맞춰서 약값을 내려라, 이런 행정명령에 사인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격을 깎지 못하는 제약사는 페널티를 주겠다는 그런 내용인데요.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번 좀 생각해 봐야 될 게 있는데요. 자, 최근에 이 웰지스틱스가 XRP를 이용해서 결제를 하겠다. 이거 기억나시죠? 네, 최근에 있었던 일입니다. 물론 제 영상에서도 이렇게 제가 또 가장 빠르게 좀 안내를 해드렸었는데요. 자, 지금 이제 제약사들이 저 미국의 행정명령을 따라야겠죠, 그죠? 자, 그러려면 제약사들도 굉장한 혁신을 해야 됩니다. 그만큼 부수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을 낮춰야만 됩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이제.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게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는 겁니다. 글쎄요, 저는 이렇게 이 웰지스틱스라는 이 유통회사가 갑자기 이렇게 이 XRP를 이용해서 결제를 하겠다, 결제 시스템을 혁신하겠다, 이렇게 나선 게 굉장히 좀 미리 좀 어떤 내용을 알고 있지 않았었느냐, 저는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렇다면 이 의료산업에서도 이 XRP의 중요성이 굉장히 커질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제약회사들 입장에서도요, 어떻게든 지금 원가를 낮춰야 되기 때문에 이런 효율적인 결제 시스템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을 받을 수 있다면 당연히 이 XRP를 선택을 하겠죠. 그렇다면 미국 내 이 의료 시스템이, 의료 시장이 전부 다 이렇게 XRP를 이용해서 결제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는 겁니다. 뭐 물론 아직은 좀 더 지켜봐야 됩니다만, 저는 굉장히 좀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런 관점에서 지금 보고 있고요. 자, 오늘 뭐 살짝 조정을 받고 있고요. 지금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지금 이 100일 이평선, 100일 이평선이 그동안 하향세를 타다가 지금 상승세로 살짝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역시 20일 이평선도 지금 현재 이렇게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제 곧 골든크로스가 나와주겠죠, 그죠? 그렇게 된다면 지금 22일 이평선이 굉장히 좀 강한 그런 지지 구간으로 자리를 잡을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뭐 여기서 추가적인 좀 조정이 나와준다 하더라도 이런 지지 구간을 알고 있으니까 굉장히 좀 쉽게 대응을 할 수 있겠죠, 그죠? 자, 지금 GPT가 분석한 내용도요, 보시면요, 상승 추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지금 분석을 하고 있고요. 강한 상승 추세의 지지를 받고 있다, 이렇게 또 분석하고 있습니다. 현재의 상승 모멘텀은 아직 강함을 나타내고 있다. 굉장히 좀 명확하게 상승 추세가 유지되고 있다는 부분을 정확하게 지금 알려주고 있죠. 그렇다면 조정을 받을 때마다 매수 관점으로 우리가 충분히 좀 지켜볼 수 있습니다. 지금 뭐 제가 영상이기 때문에 아직 뭐 가격적인 부분은 말씀을 좀 못 드립니다만 저희 정보방에 오면은 가격적인 부분도 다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저는 이제 요금을 지불하고 제가 분석을 하는 내용이고요. 대신 우리 저희 구독자님들께는 제가 전부 다 무료로 이렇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정보방 오시면 이 4시간 봉이 생길 때마다 이렇게 인공지능이 차트를 분석해서 저희한테 브리핑을 해주죠. 그럼 요걸 가지고 저희가 판단만 하면 되는 겁니다. 지금은 이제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투자를 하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이 엄청나게 격차를 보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지금이라도 꼭 이런 내용들을 좀 활용해서 투자하시는 그런 습관을 좀 들여보시기 바랍니다. 네, 바로 지난주만 하더라도 이렇게 엄청난 성과를 낼 수 있었죠. 그죠? 지금 이게 바이낸스에서의 제 성과인데요. 네, 상위 0.2%에 속하는 그런 성과였습니다. 뭐 딴 게 한 게 없죠. GPT가 하라는 대로 했습니다. 그죠? 지금은요, 네, 상위 1% 투자자들은 전부 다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이렇게 분석을 받습니다. 활용을 안 하는 사람들이 없어요. 그런데 나는 하위 90%처럼 단순히 내 감으로 투자를 하겠다. 네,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비합리적이죠. 비효율적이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네, 제가 이제 실시간 속보라든지 꼭 좀 놓치지 말아야 될 그런 내용들도 같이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요거 입장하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보시면 이 더보기 있거든요. 네, 더보기라고 쓰여져 있는 거 클릭하시면 저한테 이제 카톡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카톡 메시지 하나 남겨놓으시면 돼요. 네, 숫자 8 정보 요렇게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저희 정보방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저희 구독자님들과만 함께하고 있고요. 네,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이 되고 있으니까 네, 오셔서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렇게 메시지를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답장으로 저희 정보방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클릭하고 입장만 하시면 되고요. 대신 이제 저는 이제 부탁을 드리는 거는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립니다. 자, 일단 일봉상으로는 지금 현재 네, 조정세가 지금 계속 좀 이어지고 있고요. 4시간 봉으로 좀 볼까요? 네, 4시간 봉으로 봐도요, 지금 현재 뭐 계속해서 상승 추세는 계속 이어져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 우리 GPT가 이 쌍바닥 패턴, 네, 반등 가능성을 정확하게 분석을 해줬죠. 요거 제 영상 보시면 그 내용도 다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네, 엄청나게 급등을 했습니다. 자, 지금 뭐 4시간 봉상으로도 전혀 상승 추세가 뭐 깨지지 않았고요. 네, 강한 흐름 충분히 좀 기대해 볼 수 있으니까요. 우리가 좀 그렇게 지켜보면 되겠고요. 자, 지금 일단은 오늘 나온 소식, 자, 폴 앳킨스 규제의 명확성 강화로 인한 XRP의 네, 유동성 증가를 우리가 충분히 좀 기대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의료개혁에 따른 또 XRP의 또 유동성 증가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좀 어떻게 보면 엄청난 지금 호재들만 계속 있다. 그리고 이제 뭐 최근에는 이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이 지니어스 법안이 아직은 통과를 못했습니다만 다시 표결을 하죠. 그리고 이 지니어스 법안이 통과가 되면은 역시나 네, 이 RLUSD에 대한 관심이 또 대폭 증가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요 내용도 당연히 XRP 가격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겠죠. 그죠? 자, 이런 것들이 지금 계속해서 XRP 가격에 영향을 미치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은요, 뭐 지금 3,400원, 뭐 500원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는데 지금 구간도요, 네, 시세 초입 구간에 불과합니다. 앞으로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그럴 가능성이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현물은요, 좀 이렇게 보유를 좀 하시고 그렇게 좀 흐름을 좀 지켜보시고, 그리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만, 네, 단타 매매를 제가 계속 병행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죠. 단타 매매를 병행을 하시면서 여기서 이제 수익이 나오잖아요. 네, 이 수익으로 이렇게 조정받을 때마다, 네, 이렇게 조정받을 때마다 XRP를 조금씩 조금씩 계속해서 모아가는 겁니다. 네, 그런 투자를 하시면은 우리가 굉장히 수익률을 좀 극대화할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런데 이제 본인이 단타 매매를 하는데 좀 서툴다, 수익이 잘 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또 구독자님들과 함께하고 있는 이런 소통방이 있습니다. 여기 또 오시면 돼요. 여기 오시면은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하시는 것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단타 매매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런 부분들도 전부 다 무료로 제가 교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요거는요, 알고리즘을 이용한 매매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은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어떤 도구를 사용해서 투자를 하느냐에 따라 수익률이 천차만별이 됩니다. 정말 천지 차이가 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꼭 알고리즘을 활용해서 매매를 하자. 이것도 역시나 저희 구독자님들께는 제가 전부 다 무료로 다 교육도 시켜드리고 공유도 시켜드리니까요. 아까 말씀드린 제 카톡에다가 숫자 8 알고리즘 이렇게만 메시지를 남겨놓으시면 제가 바로 또 저희 단타 소통방 초대를 해드릴 테니까요. 입장하셔서 남들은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그리고 왜 이렇게 매매를 하면 꾸준한 수익이 가능한지 이런 부분들도 전부 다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초보분들은 이런 것들이 있는지도 모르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네, 일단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남들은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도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것도 역시나 제가 구독자님들과만 함께하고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또 부탁을 드리고요. 자, 일단 제가 어제도 뭐 한 요런 구간에서 또 말씀을 드렸죠. 아마 미증시 개장 시간에 맞춰서 아주 강한 흐름이 나와줄 것이다. 네, 그런 흐름이 나와줬고요. 오늘도 그와 좀 유사한 흐름이 나와주지 않을까 싶은데요. 뭐 일단은 좀 지켜봐야 됩니다. 조정이 조금 좀 길어질 수는 있어요. 네, 횡보가 조금 더 횡보 구간이 좀 나와줄 수는 있습니다만, 아직 그 미국과 중국의 무역 합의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에 지금 남아있기 때문에 오늘도 강한 흐름 충분히 좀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그 웰지스틱스의 그 XRP를 활용한 결제 시스템, 이 부분이 시장에 또 점차적으로 알려지면서 더 강한 흐름을 또 충분히 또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일단은 조금 좀 지켜보시고요. 제가 또 계속해서 모니터링하면서 저희 정보방에 관련된 내용들을 업로드해 드리고요. 그리고 또 영상을 통해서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